어, 지금은 일 차, 이 차, 삼 차를 따로 발전시키는 시대가 아닙니다. 상위 버전 하나를 가지고 그 밑에 산업들을 자연스럽게 연동되는 정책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. 여기를 한번 봐주십시오. 마동호 백만 평을 구체화한, 어, 계획도입니다. 이 지역이, 이 지역이 수생, 어, 식물로 자연 정화하는 대규모 생태 식물원입니다. 이와 함께 수륙 양륙 운하가 만들어질 것입니다. 물론 자연 친화적, 친환경적 운하입니다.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관광지가 될 것입니다. 고성이 향후 백 년 동안 끄떡없이 먹고 살 수 있는 경제 활성화 방법입니다. 새 시대 새로운 산업으로의 변화가 고성의 변화를 이끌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다섯 후보들에게.